본인의 조직을 성기에 이식해서 크기 증대를 달성할 수도 있는데 이를 자가지방 음경 확대라고 부릅니다. 사실 자연스러운 음경 확대술 결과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자가지방 주입술을 많이 선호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은 한계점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지방 주입의 단점 중에 하나는 흡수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초기 지방을 이식한 후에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가량에 걸쳐서 가장 많이 흡수가 되는데, 흡수되는 정도가 다른 이식 재료에 비해서 가장 높은 편이기 때문에 초기에 다량의 지방 조직을 이식하더라도 추후에 부피감이 감소되면 재주입을 통해 크기를 보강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지방 조직이 흡수되는 이유는 생착이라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인데, 생체 조직이 이식된 기존 조직과 일체화되는 과정입니다. 특히 지방은 세포가 포함되어 있는 살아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주변 조직으로부터 혈관, 신경, 뭐 성장인자 이런 것들이 자라 들어오는 과정이 이식된 지방이 살아남는 생존의 필수적인데, 이런 부분이 공급되지 못한 조직은 자리를 잡지를 못하고 소멸되는 지방으로 인해서 볼륨이 감소합니다. 다만 지방 조직이 계속 흡수되는 것은 아니고 일정 기간 흡수된 생착 과정을 통해 남아있는 지방은 본래의 부드러운 질감을 유지한 채 신체 일부분으로 거의 흡수되지 않고 평생 동안 남아있게 됩니다. 지방은 다른 성기 확대 수술 재료에 비해서 흡수가 많이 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보다 더 문제는 흡수 과정을 통해서 괴사된 지방 조직이 섬유화 혹은 석회화되기 때문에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단단한 종물이 내부에서 만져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필러 제품에 비해 지방은 조직의 입자가 크기 때문에 불균일하게 흡수되면서 피부 표면이 울퉁불퉁하거나 요철 현상이 생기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런 불규칙한 흡수로 인해 발생되는 요철 현상이나 국소 생착 실패로 인한 지방괴사를 최소화해서 모양의 균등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단 지방을 최대한 압축 정제해서 채취했을 때 혼입된 수분하고 혈액을 최소화하고 주입되는 지방 자체를 미세 입자화하는 정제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대한 미세한 입자를 정밀하게 각 피하 조직층에 균질하게 주입할수록 생착률이 높아집니다. 생착률이 높다는 것은 살아남은 지방질이 많아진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흡수가 되더라도 어, 보다 균일하고 균질하게 형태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가지방을 활용한 음경 확대 수술은 자가조직 고유의 장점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로 인해 수반되는 다른 고려사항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을 충분히 인지하시고 성기 상태, 체형, 취향, 치료받고자 하는 다른 사항, 만곡증이나 성기 이물 제거, 길이연장, 조루치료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나한테 가장 맞는 음경 확대술 방법이 무엇인지 의료진과 협의를 잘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지방을 활용한 자가조직 음경 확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성기 확대를 염두에 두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필러 주입술의 장단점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텐데요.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